예수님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혼을 가지신 영적 존재라고 하는 그런 그 말씀입니다. 육체는 눈에 보이는 형체가 있지만 영혼은 형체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혼으로 존재하시는 그런 분이시기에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영으로 존재하시는 그런 살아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들은 자기 영혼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그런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영과 내 영이 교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백 세를 넘기기 어렵습니다. 사람은 백 세가 되기 전에 대부분 죽지만은 그러나 영혼은 죽음이 없습니다. 영혼은 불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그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하나님처럼 그렇게 영혼을 가진 그런 영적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짐승이 다른 점은 사람은 영혼이 있고 짐승은 영혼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우리 사람의 육체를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 즉 살아있는 기운인 영혼을 불어넣으셔서 우리 사람을 만드셨다고 하는 그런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말씀을 다 종합해 보게 되면 사람은 영혼을 가진 그런 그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영혼의 특징이 도대체 무엇이냐? 내게 있는 이 영혼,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영혼의 특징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에스겔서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의 주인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영혼의 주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체는 죽일 수 있지만 영혼을 죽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천하보다 귀한 것이 사람의 목숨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이 바로 영혼의 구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하를 다 얻은 사람이라도 영혼이 구원받지 못했다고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어느 마을에 부자가 살았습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날마다 호화롭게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 부자의 집 앞에는 거지 나사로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불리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개들이 와서 나사로의 그 헌데를 핥을 정도로 그렇게 불쌍하게 살았던 사람이 나사로. 세월이 흘러서 부자도 죽고 나사로도 죽었습니다. 부자의 영혼은 구원을 받지 못한 영혼이기 때문에 음부로 가게 되었고, 나사로의 영혼은 구원을 받은 영혼이기에 낙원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이 부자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보니까 멀리 그 아브라함의 품에 나사로가 안겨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애원을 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그 나사로를 좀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좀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너무너무 내가 지금 고통스러워 죽겠습니다. 부자가 애원을 그렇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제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거기서 고통을 받느니라. 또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갈 수도 없고 거기서 올 수도 없다고 그렇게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자가 하는 말이, 그러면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내 형제 다섯이 살고 있는데 그들에게 좀 증거해가지고 나처럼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좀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으로 보내달라고 그렇게 부자가 또 아브라함에게 부탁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대답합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요, 내 형제들은 모세와 선지자들이 낙원과 음부가 있다고 하는 말을 전해도 내 형제들은 믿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죽은 나사로가 그들에게 가서 전하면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좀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부자가 간절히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애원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대답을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유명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농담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 무엇을 진리라고 합니까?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게 그게 진리입니다. 시대에 따라서 변하는 것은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진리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곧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그 말씀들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그 진리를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첫째로 어떤 진리일까요? 예. 모든 사람에게는 영혼의 때가 있고 육체의 때가 있다고 하는 그런 그 진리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사람에겐 다 육체의 시간이 있고 영혼의 시간이 있습니다. 육체의 시간이라고 하는 건 육체를 가지고 활동하는 그런 그 시간입니다. 밥 먹고 돈 벌고 자식 키우고 육체를 가지고 활동하는 그런 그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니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육체의 시간은 백 세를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그 육체의 시간이 끝나면 그때부터 영혼의 시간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사건을 우리는 죽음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육체의 때가 끝나고 영혼의 때가 시작이 되면 영혼이 가는 곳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은 낙원으로 가게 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은 음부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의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음부로 가게 됐고, 나사로 영혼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천사들에게 받들려 그 영혼이 낙원으로 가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황금알이라고 하는 텔레비전 프로를 보았습니다. 거기 장경동 목사님도 나오시고 무속인도 거기 나오고 관상과 점을 보는 사람도 출연하고 과학을 신봉한다고 하는 사람도 나오고 정신과 의사도 거기 출연했습니다. 주제는 귀신이 존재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속인과 관상 보는 사람은 귀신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죽은 사람의 영혼이 귀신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출연자는 과학을 신봉하는 사람은 다시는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 틀렸습니다. 죽은 사람의 영혼이 귀신이 아닙니다. 귀신은 사단이 부리는 졸개들이 바로 귀신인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은 낙원이나 음부 두 곳, 두 곳 중 한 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낙원과 음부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죽은 사람의 영혼이 거하는 처소가 낙원과 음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낙원과 음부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낙원에 있던 영혼은 천국으로, 음부에 있던 영혼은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 사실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부자와 나사로 두 사람 다 육체의 때가 끝나고 영혼의 때가 시작이 됐을 때 부자의 영혼은 음부로 가게 됐고 나사로의 영혼은 낙원으로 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부자와 나사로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육체의 때가 있습니다. 그 육체의 때가 끝나게 되면 영혼의 때가 시작된다고 하는 그런 그 사실입니다. 이게 진리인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은 낙원으로 가게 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은 부자처럼 음부로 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자살하면 왜 안 됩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 죽음 다음에 낙원과 음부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자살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런 그 진리인 것입니다. 사람은 육체의 때가 있고 그 육체의 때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 영혼의 때가 시작된다. 이거 영원한 그런 그 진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이 영원한 진리를 지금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때가 끝나면 영혼의 때가 시작된다고 하는 이 진리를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진리인 것입니다. 내 육체의 때가 끝나면 내 영혼의 때가 시작된다. 이게 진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깨닫게 되는 진리는 낙원과 음부가 있다고 하는 그런 그 진리입니다. 부자는 돈이 많았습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살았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로부터 육체의 때가 끝나면 영혼의 때가 시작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부자는 들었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은 낙원으로 가게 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은 음부로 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부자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는 그 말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세상 낙에 취해가지고 자기 영혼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지 않고 살았던 사람이 부자입니다. 부자 육체의 때가 끝났습니다. 좋은 시절 다 끝났습니다. 부자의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음부로 가고 말았습니다. 음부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곳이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좀 내게 보내주소서. 나사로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 애원할 정도. 음부는 고통스러운 그런 곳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가서는 안 될 곳이 바로 이 음부라고 하는 것을 이 비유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부자의 집에서 나오는 음식 찌꺼기로 배를 불리며 살았습니다. 개들이 와서 나사로 헌데를 핥을 정도로 불쌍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나사로도 육체의 때가 끝나고 그 영혼의 때가 시작됐을 때 나사로의 영혼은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낙원으로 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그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처럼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물론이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그런 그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으면서 교회를 다닐 수 있을까? 저는 도무지 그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그 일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베드로는 하나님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간직하고 계신 기업이 무엇을 말합니까? 그게 바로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거짓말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그 거짓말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을 믿고 신앙생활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건희 회장의 아들 이재용 씨는 세계적인 기업 삼성을 기업으로 물려받았습니다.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삼성보다 더 귀한 그런 그 기업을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간직하고 계시는 영원한 그런 그 기업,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 기업, 그 천국을 우리들이 물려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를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을 믿으시면 한번 크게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정말이십니까? 정말이십니까? 그러면 이 진리를 믿는 사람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보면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고 그렇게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다시는 사람의 정욕을 쫓아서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지근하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정말 열심을 품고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땅에 있는 죽은 소망 위해서 살지 마시고 천국의 산소망, 산소망을 위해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이 비유에서 깨닫게 되는 그런 진리는 영혼 구원이 최고로 가치 있는 일이다. 이, 이, 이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보내서 내 혀를 좀 서늘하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애원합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거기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한테 올 수도 없다. 그러니까 부자가 뭐라 그럽니까? 그러면 그 나, 나사로를 좀 내 아버지의 집으로 좀 보내달라고 합니다. 내 형제 다섯 명이 아직 살고 있는데 나사로를 좀 보내가지고 그들에게 증거해가지고 나처럼 이 고통받는 곳에 좀 내 형제들 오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애원을 그렇게 합니다. 너의 형제들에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까 그들에게 들을 것이다. 아닙니다, 아브라함. 내 형제들은 강팍한 사람들입니다. 듣지 않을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이 얘기해도 듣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죽은 저 나사로가 살아서 가서 전하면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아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아브라함이 대답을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음부에 있는 부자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자기 형제들 부자 되는 게 부자의 소원입니까? 자기 형제들 출세하는 게 부자 소원입니까? 아닙니다. 부자의 소원은 자기 형제들, 그 형제들, 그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게 이 부자의 간절한 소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전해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장례식에 참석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대구도 갔다 오고 서천에도 갔다 오고 구미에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유족들에게 이 부자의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유족들에게 설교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 받으실 것을 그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한 그런 설교를 드렸습니다. 유족들 다 예수 믿고 구원 받으십시오.
그런데 제 말을 믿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의 표정을 이렇게 보니까 빨리 끝내라 하는 그런 얼굴. 여러분, 만일 돌아가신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이 부자처럼 구원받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그 부모님 어떤 소원을 지금 가지고 계실까요? 이 부자와 똑같은 소원을 가지고 계실까요? 나처럼 이, 이 고통받는 음부에 오면 안 되는데 하는 그런 소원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사로처럼 여러분의 영, 부모님의 영혼이 낙원에 있으실 것입니다. 근데 부모님들이 보니까 그 자녀들이 예수를 안 믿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그 부모님의 마음, 이 부자의 마음과 똑같을 것입니다. 내 자녀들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이 낙원에서 만나게 되기를 그 부모님은 간절히 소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뭡니까? 지옥 가야 될 그 영혼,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받아야 될 그 영혼이 천국 가는 게 그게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 구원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을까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이거는, 이건 이거 변하지 않는 그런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자신의 구주로 믿는 그런 믿음만 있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고 이 믿음으로 천국의 시민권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 형제들, 친구들, 또 이웃 사람들 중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해야 될 사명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이 부자는 음부에서조차, 음부에서조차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자기 형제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 부자가 그렇게 애를 쓰고 아브라함에게 하소연하고 아브라함에게 애걸을 했지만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삼월부터 십육 차 속별 열린 모임이 시작됩니다. 아직도 우리 주위에 보면 우리가 구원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여러분 가족들 다 상봉하셨죠? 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부모님들, 형제, 친척들 다 구원 받았습니다.
아직 구원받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자의 다섯 형제들처럼 우리가 천국 복음을 전해도 사람들 잘 믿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나 열 명 중에 한 명, 백 명 중에 한 명, 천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우리의 수고와 노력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그런 그 수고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남은 때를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 사시겠습니까? 우리는 별로 가치 없는 그런 그 일에는 많은 수고와 돈을 사용하면서도 정말로 가치 있고 고귀한 그런 일을 위해서 수고하려고 하지 않고 돈을 사용하는 것을 아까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고귀한 일에 헌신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저희들 명절을 잘 보내게 하시고 오늘 거룩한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저희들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육체의 때가 끝나면 내 영혼의 때가 시작되리라고 하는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낙원과 음부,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육체의 남은 때를 내 영혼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우리 주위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 형제, 친척, 친구, 이웃들 가운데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우리 가족들, 우리 부모님, 친척, 또 친구, 또 우리 이웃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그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삼월부터 시작된 십육 차 우리 속별 열린 모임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천국 복음을 듣게 하시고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